실감이 나질 않았는데 설레었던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이제 어렸을 때부터 계속 서울에만 있었어가지고요. 그 무리에 좀 잘 이렇게 어울릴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신기합니다. 네, 옮겨본 적이 없으니까 야구장도 달라지고 좀 낯설죠.
아, 오늘 좋습니다, 오늘. 아, 좋네요, 좋아. 야. 불편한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제 걱정과는 달리 네, 지금 너무 좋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또 새로운 동료들 만나고 또 어째도 같은 목표로 달려나갈 거기 때문에.
빨리 이제 시즌을 시작해봐야 또 어떤 기분일지 좀 더 실감이 날 것 같아요.
다리 안 움직이는데 털만
처음 유니폼 입었던 그 시절을 그리며 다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좀 힘드네.
저희 운영팀은 뭐 지금 거의 전적으로 144경기에 대한 뭐 도움을 주는데 거기서 1년 내내 솔직하게 어떻게 보면은 선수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을 계속 가져가다 보니까는 뭐 업무가 뭐 끝났다 이런 거는 없더라고요. 비시즌에서는 선수들의 또 약한 부분에 대한 이제 뭐 트레이너나 아니면 FA 영입을 위해서 의논하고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FA 한 영입 건수가 한 세 명 있었는데 거의 이제 에이전트와 통화하면서 통화랑 또 홍보팀 통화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러면서 조금 바빴습니다.
두 달 만에 다시 보니까 또 새롭고 또 약간 설레기도 하고 기분도 좋네. 많은 선수들이 바뀌고 새롭게 왔다고. 여러분들 여기 지금 있는 자체가 여러분들 다 잘하는 게 있어서 여기 이 자리에 있다고. 우리 팀이 잘하는 거, 그리고 내가 잘하는 거를 하면 우리는 마지막에 웃을 수 있다고. 스프링 캠프 진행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알겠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두산 베어스에서 오게 된 NC 다이노스 박건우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에서 새롭게 오게 된 손아섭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 라이온즈에서 이적하게 된 심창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뭐 오늘 지금 첫 연습 시작했는데요. 뭐 같이 선수들하고 해야 될 것들이 분명히 있네요. 목표는 분명히 여기 있는 NC 파크에서, 창원 NC 파크에서 포스트 시즌, 그리고 팬들께 좋은 플레이 보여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사고 안 치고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제가 부탁드릴게요. 좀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올해. 저 야구장에서 우리 홈구장에서 포스트 시즌 약속하시죠.
예, 예.
알겠어요.
올해는 꼭 홈구장에서 좀 했으면 좋겠네요.
예. 뭐 애로사항이라고 보기보다는 뭐 좀 날씨가 좀 추워서 선수들이 좀 부상이 있을까 그게 좀 우려되고요. 이 3월 달까지 계속 더 있어야 되니까 좀 지루한 거 있는데 그걸 좀 어떻게 좀 해소시켜주는 것도 운영팀에서 한번 자꾸 연구해봐야죠.
영덕이 형 여기 반창고 있어요?
까졌다고? 진짜 의지 저 손가락 까진 거 아니야? 의지야 까졌어?
아니요, 아니요.
아, 응민이가 손가락 까졌다 그래서.
에이, 야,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무슨 손가락까지. 손가락까지만 안 쳐야지. 부상인데. 뒤에 대야 바로 손가락까지.
시즌 첫 연습이고 세팅을 한다고 했는데 사실 선수들이 훈련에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라든가 뭐 사실 좀 난로라든가 변수에 대비를 또 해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날보다 조금 바쁜 거는 맞습니다.
첫 턴은 좀 바쁩니다. 왜냐면 동선이 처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선수들도 우왕좌왕해갖고요. 이제 매니저랑 같이 동선 잡아주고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될 때까지는 조금 야구장에 나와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뭐 모르는 부분을 뭐 같이 다니면서 뭐 도와준다든지 식사 상태가 없으면 밥도 먹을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laughs>
이제 또 이렇게 유니폼을 입고 첫날 훈련에 합류하니까 좀 실감이 나고요. 하여튼 뭐 너무 기대되는 시즌이고, 예, 좋은 동료들과 함께 올해 좀 좋은 성적, 예, 올릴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근데 나는 변수가 많아. 느껴진다기보다.
먼저 드려야 되잖아. 그럼 인스타까지 다 드려야 되거든요. 그게 이제.
이야기를 좀 많이 안 해봤는데도 오늘 좀 같은 팀에 있던 것처럼 느껴져가지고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새로 왔어도 오랜만에 같이 운동하는데 뭐 어색함도 없고 잘 또 건우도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스프링 캠프가 감독이 뭐 무슨 많은 일을 하기보다는 선수들을 뭘 잘할 수 있는가 관찰하는 역할들, 그리고 연습을 계획하고 그 계획대로 잘 진행되고 있는지 어떤 검증하는 시간들, 그리고 연습이 끝나고 나서 뭐 서로 서로 어떤 피드백을 전달하면서 어떻게 가자는 생각들, 이제 그런 과정들이고, 그다음 날씨에 대한 스프링 캠프가 가지 못한 날씨에 대한 조금 어떻게 될까 좀 따뜻해야 되는데 그런 걱정들 좀 있었죠.
춥네 이제 진짜. 아, 적응한 것 같아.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박건우, 손아섭, 마티니, 어떻게 보면 외야 라인업들이 지금 새롭게 전부 새로운 라인업이거든요. 이제 이 선수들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면서 기존에 있던 멤버들과 잘 조화하면서 시즌을 갈 수 있냐에 따라서 또 팀 수비도 틀릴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이 세 선수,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내야수들, 그리고 양의지 선수 포함해서 투수진하고 어떤 조화를 만들어 가냐가 지금 스프링 캠프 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지금.
어제보다 확실히 나은데? 오늘 어제보다는.
어제보다 나은 것 같은데 접을 때 접어야죠. <laughs> 엠파에서 기억나는 건 낫아웃 걸렸다 맞아가지고 허분해가면 <laughs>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언제 어떤 변수가 나올지 자고 있나면 어떻게 될지.
민호가 와야 돼, 민호가. 진혁이는. 어? 진혁이 민호가 와야 돼. 민호가 이거 한마디.
네, 코치님.
제가 좀 말을 많이 해가지고 좀 귀가 아프셨을 것 같아요, 두 분이.
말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진혁이는 원래 말이 많은 스타일인 것 같고, 그래서 오히려 또 뭐 제가 뭐 그렇게까지 말이 많지가 않아서 오히려 이런 진혁이가 말이 많은 게 저에겐 더 편한 것 같아요.
정말 과묵한 줄 알았어요. 그냥 되게 무게감 있고 그런 줄 알았는데 또 같이 해보니까 정말 장난기도 많고, 아, 확실히 사람은 겪어봐야 된다. 네.
지금까지 해왔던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도 많았고, 그냥 FA를 한 선수들이어서 어떤 마인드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다 보니까 좀 말이 좀 많아졌던 것 같고, 뭐 친화력도 좋고 이런 선수들이어가지고 금방 저희 팀에도 좀 적응한 것 같아서 저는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박건우 선수, 손아섭 선수는 뭐 워낙 뭐 팬들도 잘 아시고 뭐 말할 필요 없는 선수 같아요. 두 선수 다 워낙 좋은 타격들을 가지고 있고요. 또 다른 주루 플레이도 좀 능숙하게 하고 또 팀 플레이 잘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부산 사나이. 부산 왕.
또 굳이 가네.
같은 장명수 출신.
진영이 형 저 안 좋아하다고 상처받아요.
이름 개명한대.
아, 장명소. 아, 좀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제 그 장명소에서 개명한 친구들이. 그래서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다 너무 팀에 적응도 잘하고 있고요.
지어내지 마세요.
되게 모범이 되는 모습을 보여줘갖고 좀 운동할 때 같이 이렇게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두 분 중에 어느 분이 더 좋으세요?
저요? 건우요.
오.
박건우 선수.
네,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요?
아섭이 형 왜 아섭이 형 팀으로?
잘생겼어요.
제가 민수 형 칭찬하겠습니다.
네, 칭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수 형은 정말 항상 성실하고 모든 사람들한테서 이렇게 하나라도 배우려는 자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 자세를 배우려고 하고 쉴 때마다 계속 야구 동영상을 봐요. 한 번도 안 본 적이 없어요.
고맙다, 건우야.
예, 형 오래 가시죠.
우리 잘해보자. 네.
좀 뭐 설레기도 했고요. 뭐 좀 긴장감도 좀 있었고 들떠 있기도 했는데 뭐 지금은 이미 적응을 다 해서 항상 뭐 계속 있었던 팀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매일매일 그냥 출근하고 있습니다. 예.
불편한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제 걱정과는 달리 네, 지금 너무 좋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침 같은 경우에도 뭐 한식이나 또 뭐 약간 아메리칸식 이런 식으로 골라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더 많다고 해야 되나?
다 음식이 너무 맛있게 나와서 그 원래 살이 빠져야 되는 시기인데 지금 살이 찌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좀 더 지켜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몇 번 안 먹었어요. <laughs>
아, 이거 좀 더 심판.
일곱 개째 아이가 이제 라스트 아이가. 이제 뛰면 조금 헷갈려요.
카메라 돌려보면 돼.
근데 진짜 일곱 개째 같아요. 난 진짜로 이거는.
알겠습니다. 오케이, 라스트.
바로 합니까?
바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와,
오케이. 야, 6개인데. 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절, 조절, 조절. 페이스 좋아.
몇 초요?
35초.
아, 그쵸? 진혁이 형, 지금 35초래요.
미안, 나 못 뛰어. 야, 아섭이 형 틀릭 쓰고 있어.
아끼겠습니다. 아섭이 형 보세요.
다리 안 움직이는데 팔만 이렇게 흔들고.
진짜 힘듭니다. 아, 근데 다시 20살 때 신인 때 마음으로 지금 돌아갔기 때문에 참고 이겨내야 됩니다. 초심으로 돌아갔거든요.
아시다시피 뭐 워낙 뭐 베테랑 선수들이고 그리고 또 팀 케미에 맞게끔 잘 젖어들고 있고.
잘 적응하고 또 살갑게 또 우리 선수들이 또 맞이해 주니까는 뭐 크게 문제되는 거 없고 뭐 지금도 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뭐 전에서부터 계속 있었던 것처럼 예, 지금 자연스럽게 얻고 있습니다.
그 친구들 앞에서 조금 지금 연습 때 보면 앞에 나서서 후배들 이끌고 하고 또 분위기도 많이 잡아주고 있고 지금 웨이트 트레이닝장 보면 또 열심히 또 임해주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 자체가 좀 단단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심창민 선수 트레이드 되었는데 트레이드 되온 선수 같지 않게 지금 빨리 녹아들어서 선수들하고 잘 화합하고 조화 이루면서 지금 연습하고 있고요.
솔직히 처음에 왔을 때 이제 저만 이적했었으면 좀 더 낯설고 했었을 텐데 이렇게 우르르 같이 오다 보니까 좀 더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같이 그냥 적응하면서 얘기도 할 수 있고 하니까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저하고 나이 차는 정말 많은 저 고등학교 후배인데 항상 그 위기 때마다 계속 나와가지고 자기의 맡은 바 역할을 하는 선수기 때문에 우리 팀에 온 것 자체만 하더라도 우리한테는 정말 많은 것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아닌가 생각돼서. 작년에 루친이나 재작년에 어떤 루친스키는 참 잘해줬지만 파슨스는 이제 얼마만큼 더 우리한테 도움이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팀 순위에서 좀 많이 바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심창민 선수가 이제 거기에 더불어서 좀 더 잘해주면은 팀의 어떠한 위치나 우리가 좀 생각하고자 하는 부분에 더 가깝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손아섭 선수가 라이트, 박건우 선수가 중견수, 마티니가 좌익수 하면서 일루수 왔다 갔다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아직 수비는 정상적인 지금 수비 훈련들이 완전히 다 안 들어갔기 때문에 아직 수비하는 훈련 모습은 지금 조금씩 조금씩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코너 외야수들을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본인도 일루수도 충분히 해낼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지금으로서 제일 많이 봤던 게 타격 훈련할 때 조금 많이 봤는데요. 일단 정확하게 칠 수 있는 타격의 어떤 재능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고요. 중거리 칠 수 있는 타격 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때 느낌이? 마티니는?
네?
마티니는 어때 느낌이?
좋아요.
보는데?
운동도 열심히 하고 야구 욕심 엄청 많던데요?
그래?
근데요, 마티니는 약간 신인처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더 하나 더 하려고 그러고 진짜 근데 그게 있어요.
누가 제일 재밌고 누가 제일 잘해주는지.
Who's the funniest among these people?
Who's the funniest? Clark.
박건우 선수.
박건우 선수.
예.
No power.
I think just somebody that's going to play hard every night and hopefully to put together a good season.
타순의 지금 어떤 그거는 양의지 선수 중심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고요. 닉 마티니가 양의지 앞이냐 뒤냐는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이틀밖에 안 봤기 때문에 게임을 치르면서 그 선수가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좀 보면서 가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앞쪽은 정확하게 하면 손아섭, 뭐 박건우, 뭐 1번에 누가 치냐 문제가 아니라 다 두 명 다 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다음 박민호 선수까지 돌아오게 되면 앞쪽에는 양의지 선수 앞쪽에는 그 세 선수가 타순의 순서 상관없이 그 세 명의 선수가 앞에 배치되는 게 이상적이라 생각하고요.
아, 참, 아섭이는 어느 타순이 제일 좋아? 제일 잘 맞는 것 같아?
1, 2, 3번 중에 이제 제일 성적이 안 좋은 건 1번이긴 한데 편한 거는 뭐 2, 3번이 제일 편하긴 하죠.
편하다고 하면. 2, 3번.
2번? 2번이 제일 편한 것 같긴 합니다. 편한 건. 근데 사실 첫 타석 빼고는 똑같으니까 거의. 네, 첫 타석만 좀 뭔가 급한 느낌은 있는데 수비하고 들어와서 바로 들어가면 좀 급한 그런 건 있는데.
이제 장타 욕심은 많지는 않지? 이제 그렇게 없지?
네네, 좀 많이 내려놨죠. 작년을 통해서 조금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타선은 언제 제일 편해, 건우야?
네?
타선은 몇 번이 제일 편해?
다 괜찮습니다. 2번 빼고 다 괜찮습니다.
2번 빼고? 1번은 괜찮아?
예.
1번?
뭐 크게 상관은 없어. 이 병살이 많으니까 2번 갖다 놓으면 1번 타자 잘 살아나가는데 1회부터 흐름 끊기 싫어가지고요. 전 이거거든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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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조금 유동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의지를 필두로 해서 의지 앞에 그리고 의지 뒤에 이 부분은 일단은 시범 경기 통하고 연습 경기를 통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쟁점은 뭐냐면 그 손아섭 선수하고 그리고 박건우 선수의 어떤 최적화 타순을 한번 구상을 한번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마티니 선수가 이제 어느 타순에서 들어갈지, 양의지 선수의 앞에 들어갈지 아니면 뒤에 들어갈지, 그리고 노진혁 선수까지 해서 그렇게 해서 아마 조금 구상을 한번 새롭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새로 이렇게 영입한 선수들 뛰는 거 보니까 뭐 이렇게 우리 팀 옷을 입고 여기서 연습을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아, 이제 정말 우리 선수가 됐구나라는 그런 진짜 이제 실감이 되고, 아, 저 선수들이 정말 이렇게 타선에 들어와서 힘이 되겠구나 라는 든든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laughs> 기대를 항상 하고 있죠. 감독이 선수 다 기대해야 되는 거고, 뭐 날씨 영향인지 아니면 뭐 선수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전체적으로 컨디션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매년 욕심이 있다면 3할을 치는 게 좀 저에 대한 제일 욕심이고 또 많은 노력을 하되 잘 유지하려고 그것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경기 수를 뛰었는데도 불구하고 한국 시리즈를 못 뛰었던 선수들 순위에 또 제가 있더라고요. 빨리 하루빨리 그 순위에서 벗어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하여튼 올 시즌에 팀원들과 준비 잘 해서 그 순위에서 제 이름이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전 팀에서 많이 사랑받았던 만큼 여기서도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끔 뭐 잘하고 받은 사랑을 잘 나눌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다가 보면 1등도 할 수 있고 2등도 할 수 있고 물론 꼴찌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목표는 서로가 공유하고 우리가 목표가 무엇인지 알고 해야지 그 목표에 같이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순위는 우리 최정상을 바라보는 게 프로팀, 선수, 코칭 스태프, 프론트가 추구해야 될 목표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1루 쪽 내야석에 자주 가는데요. 그쪽에는 선수들도 이제 가까이서 응원할 수 있고 카메라로 이제 시야도 안 가리게 선수들 사진 찍고 올 수 있어서 편해서 그쪽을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조직력도 좋고 일단 좀 타격이 좀 화끈한 것 같아요.
우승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었고 그때 선수들이 진짜 열심히 해줘가지고 우리가 NC가 우승을 했으니까 그때 너무 기뻤어요.
제일 바람은 올해 이제 선수들이 부상 없이 잘 스프링 캠프도 잘 준비해가지고 이제 NC파크에서 가을 야구를 꼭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에 창원 NC파크에서 지금 한 번도 포스트시즌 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홈팬들한테 좋은 경기를 보여줘야 된다는 의무감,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 목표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